양각대를 해보라고요? <laughs> 양각대 해보라고 이거를? 안 돼요. 쓰레기총대. <laughs> 돌격소총 이십팔 통에다가 무슨 양각대야. 이게 스나총도 아니고. 야, 이거는 진짜 메트로가, 메트로가 근데 실력 문제만 아니라는 것도 방금 전 판에 드러났는데, 어, 저쪽 C 뚫어 삐뚫고 있네. 와우. 방금 전에 보면은 미군이 이겼었죠. 그러니까 무작정, 무작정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. 러시아가. 열씨. 헐. 썩 잘 되고 있진 않네요, 상황이. 아, 이거 참. 저쪽 애들이 A를 먹어주면 참, 참 고맙겠는데. A, A, 오, A 먹었다. 저쪽 분대 A 먹었네요. 어, 안 먹혔어. A가, A가 안 먹, 아. <laughs> 아, A 못 먹었어. 야, 잠깐만. 야, 번식했어. 달려, 달려. 야, 들어가서. 달려. 아유. 아유, 내 총알 다 드셨네. 도가리 저분이 내 총알 다 드셨네.
살려드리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봐봐. 살려드리면 안 돼. 여긴 아니야, 여긴 아니야.
There's your med kit. Go get it.
아우, 방패. 그래서 생각보다 거슬린 거슬리네요, 굉장히. 방패가 생각보다 거슬려. <laughs> 우리가 쓸 때는 쓰레기인데 저기 쓰면은 이상하게 세. 우리가 쓸 때는 진짜 쓰레기예요. 근데 저기 쓰면은 애가 안 죽어. 완전 튼튼방어야. 칼슘을 많이 먹었나봐. <laughs> 어그로도 제대로 끌리고 완전 어그로 대박이에요. 방패가 보이면 일단 방패를 때리고 싶어져.
There's your med kit. Go get it.
엠블렘 붙일 수 있잖아요. 엠블렘 붙어요.
There's your med kit. Pick it up.
방패에 엠블럼이 붙습니다. 그러니까 엠블럼을 거대 같은 거 해놓으면은 어그로가 아주 갑이죠. 어우, 야, 이거 너무 심한데? 안 돼! 야, 막판을 이렇게 탈탈 영혼까지 탈탈 털리면서 마무리를 해야 되다니. 와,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많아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이렇게 밀려버리면은 실력이 우리 편이 월등한 것도 아니고.
노폭섭에서는 이게 노폭섭이다 보니까 폭을 못 쓰니까 조명탄 아니면 섬광인데, 아니, 너무 많잖아. 스나도 오지게 많네.
Here's your med. Pick it up.
야, 다 죽으면 어떡하냐? 야, 이 뒤에 왔네 보다. 아, 저기 있네. 아이씨. 거참. 우리 방패도 죽었다. 야, 방패, 방탄방패로 취업했어. <laughs> 우리 방탄방패로 하면 죽었어요.
Here's your med kit.
야, 이. 와, 옆구리. 방탄방패로 또 잡혔어. <laughs> 아이고, 아주 그냥 탈탈 털렸네요. 너무 털렸다. 자, 추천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추천 버튼 한 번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불독 백 명 사살하긴 했네. 양각대는 진짜. <laughs>